동해바다.
잘하네, 잘하네.
완벽해. 완벽해.
<laughs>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
동해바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가볼까요?
네, 박자 맞춰서. 차 안은 자체 클럽인가요? <laughs> 이렇게.
클럽이야.
자체, 차 실내 라이트 자체.
동해바다 저 멀리 우뚝 솟은 울릉도라.
<laughs>
다시 한번 동해바다
동해바다.
저 멀리
박자 맞춰서 하고 있는 거 맞아요?
맞아요.
다른 차들은 막 박자 맞추지도 않고 아무 때나 막 눌러.
아저씨들도 많아요.
우리님은 무정하게 아이 허여 안 우시나 오늘 밤 너야 독하게 바람만 몰아치네 몰아치네.
아. <laughs> 어머, 차 흔들려요.
오! 저기 봐.
어.
다시 한번
아, 나
뭐 맨발로 부르고 계셨네?
저 멀리 우뚝 솟은 울릉도라.
완전 박수 딱 맞아줬어. 잘 들어보세요. 제가 잘 맞추는 거예요. 잘 들어보세요.
잘 맞춰서 이제 해주세요.
잘 들어보세요. 아, 안 나오네.
떠나간 구두가에는 산슬기군에 우리님은
<laughs> 잘 맞춰서 하려고 했더니.
좀 봐, 자기 마음대로 막
무정하게
음.
자기 흥대로.
<laughs>
나를 떠나시나
아니, 빵을 아무 때나 할 수 없는데 빵빵을 하라고 하니까 다 신이 났지.
아, 맞아.
요즘 빵빵을 못 하는데.
클럽인가요? 물 한 모금 먹고 또 <laughs> 물 한 모금 먹고 춤추시려고요?
는 바둑가에는 등대불만 깜빡이네.
네.
우리님은 야속에 아이 허여 못 오시나. 오늘 밤도 쓸쓸하게 등대불만 깜빡이네 깜빡이네.
깜빡이네.
마지막 동해 바다
<laughs>
<laughs> 실컷
거슬러
아,
울렸어, 오늘.
울고 돌아 동해 바다.
빠! 빠! 예!
감사합니다.
앵콜이야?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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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이쯤 되면 노래 해주셔야지. 이제 앵콜 이렇게 많이 했는데.
그러게, 앵콜 이렇게 많이 했는데.
앵콜, 가지 마세요. 앵콜. 가지 마세요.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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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앵콜, 빨리 앉아요.
빨리 앉아요.
앵콜, 앵콜, 앵콜. 이렇게 앵콜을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.
네. 이제 크락션 소리를 1시간 동안 들으니까 이게 말로 들려요. 앵콜인가요?
네, 빨리 눌러.
네.
<laughs>